자동차 출장 수리 후
손님 수리는 잘 됐습니다. 간단한 수리니 오만 원만 주시면 됩니다.
아, 네, 오만 원이요?
이때 계산을 말리는 아내.
시골 노인 정비공을 어떻게 믿어요? 시동 걸고 테스트해보고 문제 없으면 돈 드릴게요.
그럼 그렇게 하시죠.
차량 정비 후 시동 테스트를 위해 차에 올라타는 부부.
제가 이 일 한 지가 벌써 삼십 년이 넘었습니다. 수리는 잘 됐습니다.
거 참 노인네 말 맞네. 시동 한번 걸어본다고요. 내가 뭐 도망이라도 갈까 의심하시는 거예요?
바로 그때 도망가는 부부.
잠깐만요. 수리비 주고 가셔야죠. 그냥 가면 어떡해요?
이를 지켜보는 한 남자와 도망가는 부부를 쫓다 주저앉는 할아버지.
아이고, 이걸 어쩌면 좋아. 돈 한 푼 못 받고 나쁜 놈들.
도망가는 부부가 탄 차를 열심히 뒤쫓는 남자. 저 남자분도 육십 대는 되어 보이는데 힘겹게 뒤쫓고
그 늙은이 따돌리는 내 운전 솜씨 어때?
안 따라오네. 완전 성공. 역시 우리 여보가 최고야.
저런 노인네들 호구 잡고 돈 떼먹기 딱 좋다니까.
숨가쁘게 달려온 남자가
당신들 차에서 당장 내려.
넌 뭔데 내 차를 두들기는 거야? 수리비 삼백만 원 내놔.
할아버지한테 떼먹은 수리비 받으러 왔으니 당장 내놔요.
돈 절대 주면 안 돼. 저 사람이 우리 차 두들겨서 나 허리 아프단 말이야.
우리 애기 당신 때문에 아프다잖아. 그런데도 돈을 달라고?
당신들 양심도 없어? 할아버지가 너희 차 말끔히 고쳐주셨잖아. 수리비가 얼마나 된다고? 겨우 오만 원이야. 치사한 인간들아.
양심, 양심보다 나는 돈이 더 중요해. 게다가 당신 때문에 우리 자기가 얼마나 놀래고 우리 차 두들겨서 망가졌는데 감히 우리한테 양심을 운운해?
뭐 하는 짓이야? 사람까지 때리네.
똑똑히 들어. 우린 그 노인네 돈 처음부터 줄 생각이 없었어. 이런 촌놈들 속이는 거 완전 쉽네. 여보 너무 웃기지 않아?
당신들 정말 너무하네. 왜 정직한 그 할아버지를 그렇게 무시하고 모독하는 거야?
세상 물정 모르는 시골 노인네를 우린 그냥 똑똑하게 이용한 것뿐이야. 뭐가 잘못된 건지 나는 모르겠는데 당신이 무슨 상관이야? 정의의 사도라도 돼?
화가 나 주먹을 불끈 쥐는 정의남.
오빠 저 사람 건방지게 주먹 쥐는 것 봐. 아까 맞고도 정신 못 차렸나 봐. 또 맞고 싶어? 오빠 저놈 혼쭐 좀 내줘.
좋아, 보여줄게.
아, 여보 여보 괜찮아? 우리 오빠 때리지 마세요.
나도 때리고 싶지 않았어. 하지만 할아버지는 정당한 노동의 대가를 받을 권리가 있는데 왜 수리비를 안 줘?
빨리 돈 줘서 저 인간 보내버려.
몇 대 맞더니 그제서야 수리비를 건네는 부부.
너희 둘 똑똑히 들어. 앞으로 이런 짓 또 하다가는 그땐 아예 못 걷게 해줄 거야.
알겠습니다. 알겠어요. 여보 빨리 가자.
잠시 후에
할아버지, 이거 아까 수리비예요. 제가 대신 받아왔으니까 받으세요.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사장님.
괜찮습니다. 앞으로 이런 사람들 만나시면 조심하세요. 조심히 들어가세요, 어르신.
정의는 살아있다고 느끼게 해준 용감한 키다리 아저씨를 응원하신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